오늘 아침 뉴스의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뉴스연구소, 오늘도 두 분의 연구위원 함께합니다. CBS 김광일 기자 그리고 김준일 시사평론가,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첫 뉴스 어디로 갈까요?
조희대 탄핵 보류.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 카드를 고민하다가 결국 어제 의원총회에서 보류로 가닥을 잡았어요.
보류 속도 조절입니다.
예.
어제는 보류하기로는 했는데 방향성은 뚜렷해 보여요. 의원총회 끝나고 나서 취재를 해보니까 앞에 나와서 발언한 사람이 38명 정도가 됐는데 그중에 3분의 2 정도가 탄핵해야 된다라고 의견을 냈다고 하고요.
3분의 2가 탄핵하자. 그럼 3분의 1이 신중론이요?
네, 그리고 신중론을 보인 사람들 플러스 좀 탄핵하기 전에 빌드업이 좀 필요하다라는 얘기들도 있었어서 그게 수용되면서 일단 보류하기로 한 거였습니다.
네.
그러나 향후 모든 대응을 지도부에 위임하기로 한다라고 뜻을 모았고, 의원들 대부분 어제 제가 좀 접촉을 해보니까 이재명 대표도 탄핵하자는 쪽인 것 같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방향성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재명 후보도 대법원장 탄핵 쪽에 마음을 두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의원들은 파악한다.
네.
자, 대법원장 탄핵 이야기까지 나오는 거는 왜 그런 건가요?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우리 조응천 시나리오라고 했던 얘기들. 그러니까 민주당 대선 후보로 이재명 후보를 등록을 했는데 선거 직전에 피선거권을 상실하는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지금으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객관적으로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 측이 우리 지난주에 좀 전해드렸기도 했지만 재상고를 하게 되면 7일의 상고기간, 20일의 상고이유서 준비기간이 절차적으로 보장되기 때문에 그럼 대선을 넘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무력화될 가능성이 있다. 민주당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법에서 만약에 무죄를 내려버리면 이재명 후보 측이 상고한 게 아니라 검찰이 상고할 수가 있다. 그럼 즉각적으로 상고가 가능할 수 있다. 그리고 고법에서 무죄가 아니라 유죄를 내리더라도 대법원에서 상고이유서 준비기간 20일 안 지키고 그냥 바로 재상고 결정을 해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네.
그리고 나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으로 어떻게 따질 방법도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민주당에서는 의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법원장 탄핵 카드까지 나오게 된 거다.
특히나 파기환송심 첫 재판이 15일, 그러니까 다음 주 목요일로 잡혔거든요.
네.
요걸 주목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기간에 굳이 재판을 연다? 이건 너무 이상하지 않느냐. 조희대 코트가 어떤 저의를 갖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의심을 하는 거고, 제가 어제 물었던 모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희대 대법원장 혹은 대법원의 단독 플레이가 아니라 한국 사회 최상위 기득권 카르텔이 결탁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이 너무 조급하게 움직이다가 뭐 화풀이 탄핵이다, 힘자랑이다 이런 어떤 프레임에 역풍이 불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무슨 이게 왜냐하면 대법원장 탄핵은 검토되는 것 자체가 초유의 일이고 삼권 분립에 좀 정면으로 좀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견이 나오면서 일단 보류를 한 거고, 어제 결론은 이재명 후보 변호인단을 통해서 법원에다가 공판기일 취소 혹은 변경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네. 공판기일을 더 늦춰라.
네.
15일보다.
만약에 법원이 이걸 받아준다고 하면은 탄핵을 안 할 가능성도 있겠지만 안 받아준다? 그러면 대법원장 탄핵하겠다라는 게 어제 3시간 동안의 의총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의총의 분위기는 대법원장 탄핵하자는 쪽이 압도적으로 많았지만 결국은 신중론이 마지막에는 힘을 얻었다는 이야기인데 그 신중론의 바탕에는 역풍이 불지 않겠냐 이거였고요.
그 역풍 얘기라는 게 사실은 정치권의 기존의 공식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 민주당 주류의 시각은 좀 다릅니다. 제가 어제 취재했던 모 의원은 초원복집 사건을 언급하더라고요.
초원복집 사건이라면 옛날 그 부산 초원복집 사건이요?
네, 92년도에 그러니까 김기춘 전 장관이 초원복집에서 우리가 남이가 라고 외친 사실이 공개됐을 때 이게 사실 당연히 YS 쪽, 그러니까 김영삼 후보 쪽에 불리하게 될 거라는 예상이 많았었는데 오히려 역결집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김영삼 전 대통령이 이겼었잖아요. 이번에도 민주당에서 지금의 캠페인 기조가 뭐 통합, 경청, 지역 밀착이지만 이거보다 사실 확실한 싸움을 붙여서 윤석열 세력에 대한 중도 민심의 분노를 좀 유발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게 전략적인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초원복집 사건 그 사례를 지금 오히려 따라갈 필요가 있다.
오히려 강경하게 가는 게 중도층 마음 잡는 데 더 유리할 거다라고 보는 입장도 있다고요?
이게 지금 민주당 주류의 시각이고 아마 이번 대법원 판결로 민주당은 이런 스탠스로 전환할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땐 커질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제는 일단 보류가 나왔지만 그게 안 한다가 아니라 그냥 보류라는 거, 요 부분을 유심히 보란 얘기군요.
네, 방향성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김준일 평론가. 이제 민주당 얘기부터 지금 시작을 했는데 대법원장 탄핵이라는 초유의 상황까지 정말 갈까요?
예.
어떻게 보세요?
뭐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당장 제가 하는 거는 뭐 김광일 기자가 얘기했지만 실익이 없고 여론의 역풍도 불 수 있고 지금 이제 재판 진행되는 과정들 좀 뭐 지켜보려고 할 것 같은데 지금 15일에 첫 이제 심리 공판이 열리잖아요.
예. 고법에서 파기환송심 공판.
예, 이게 그러니까 지금 6월 3일 이제 대선이면은 15일 날 하고 뭐 한 일주일 뒤에 이제 선고를 이제 할 빠르면은 뭐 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네.
근데 사실은 이제 참석을 안 하면은 두 번째 또 심리를 열어야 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 그게 또 일주일 걸리고 그거로부터 한 일주일인데 지금 벌어지는 상황은 뭐가 이상하게 빨리 이뤄져도 전혀 뭐 놀랍지 않을 정도로 좀 이례적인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이게 대법 만약에 이제 고법에서 이제 유죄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대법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최소 27일이 걸린다는 얘기인데 또 일각에서는 대법원이 이거 7일 만에 할 수도 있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는 상고 제기 기간이 일주일이에요.
네.
7일. 그럼 뭐 이거는 최대한 이제 버티면은 7일까지 버틸 수가 있는 건데 또 하나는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이 20일이에요.
네. 네.
형사소송법 379조 1항인데 이 상고 이유서, 그러니까 이재명, 그러니까 유죄가 나왔을 경우에 이재명 측이 제출하는 거죠. 이거를 받아보지 않고 그냥 일주일 안에 일주일 바로 잡아가지고 유죄를 내릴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그런데 그거 자체가 형사소송법 위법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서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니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만약에 그 정도까지 갈 조짐이 보이면은 민주당에서는 뭐 탄핵을 할 가능성, 뭐 그거를 공식적으로 얘기 나온 건 아니지만은 그런 이제 움직임들이 이제 보이고 있고.
하겠다.
이제 JTBC에서 이제 팩트 체크를 한 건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2023년 12월 11일에 이제 취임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이 공직선거법이 3건, 지금까지 사례가 3건이 지금 대법까지 갔어요. 근데 각각 선고까지 113일, 101일, 113일 정도. 그러니까 약간 3달 반 정도 이제 걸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37일 걸렸으니까 지금까지 관례 사례로 봤을 때도 매우 매우 이례적이다. 물론 이제 대법원은 불확실성을 없애기 위해 했다라고 했는데 불확실성은 점점 커지는 것 같고 지금 좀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들 같은 경우에 이거는 재판이 아닌 정치다. 뭐 김창록 경북대 법학전문대학원, 박찬훈 한양대 교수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국회가 초강수의 헌법적 권한을 발휘해도 전혀 무리가 없는 상황이다. 뭐 김기창 고려대 교수도 이들이 법복을 입고 저지르는 정치 개입 행위는 민주적 선거 절차를 저지하라는 반헌법적 행위다 이러고 해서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들도 반발하고 있고 내부에서도 지금 뭐 이제 실명으로 뭐 부산 지역의 부장판사라든지 청주 지역 부장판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지금 정치 개입했다 이런 비판들을 지금 하고 있고 뭐 시민단체는 정보공개 청구, 뭐 대법 향한 집회, 뭐 100만인 서명운동 등등등 해서 어쨌든 뭐가 됐든 지금 뭐 난리가 났다. 이게 해소가 안 될 것 같아요. 대선 끝날 때까지. 예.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삼권 분립이라는 게 이제 막을 내릴 때가 되지 않았느냐라는 발언까지 뭐 나오면서, 아니 그럼 이건 너무나 과한 사법부 흔들기 아니냐. 만약 이번에 그럼 무죄가 나왔으면은 이례적이어도 괜찮은 거고 파기환송심이 나오면은 문제인 거냐, 왜 잣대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냐라는 비판까지 같이 나오니까 아마 일단은 탄핵 보류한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이는데요. 잠시 후에 민주당 한민수 의원 통해서 어제 의총 상황은 어땠는지, 그리고 보류라는 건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좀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이슈는 국민의힘으로 가야죠.
네, 단일화 기싸움입니다.
예.
김문수 후보랑 한덕수 후보 간의 뭐 단일화 얘기인데,
일단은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최종 후보로 결정된 거 그거부터 전해야겠어요.
네. 네, 전당대회가 토요일 날 있었고요.
네.
경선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김문수 후보가 56.53, 한동훈 후보가 43.47%를 기록하면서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본선 후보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결과 분석이 다양하게 이제 앞으로 계속 있겠고 그동안 있었지만 제가 취재했던 것 중에 인상 깊었던 포인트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김문수 캠프에서 하는 얘기가 홍준표 열사가 우리를 살렸다.
네.
그러니까 한동훈 후보가 후원금 모으는 거 보고 깜짝 놀랐대요. 그러니까 질 수도 있겠다. 토론회가 또 만만치 않다.
29억 4천만 원을 11시간 만에 모은 그거 얘기하는 거죠? 예.
네, 그게 좀 압도적으로 좀 빨랐기 때문에 반대로 그 전에 한동훈, 홍준표 두 사람 토론회 하면서 좀 진흙탕 싸움이 되면서 우리가 어부지리로 그나마 좀 이길 수 있었다 뭐 이런 자평이 있던데 뭐 좀 인상 깊은 포인트라서 전해드렸고 다만 이 단일화로 지금 이슈가 급격하게 좀 넘어갔는데 기싸움이 시작이 됐습니다.
예. 네.
어제 김문수 캠프랑 당 지도부가 만나는 첫 선대위 회의가 있었거든요.
네.
뭐 당에서는 상견례라는 표현을 써달라고 하던데 근데 그 첫 회의에서 비공개 자리에서 말싸움이 났다고 해요.
비공개 회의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캠프 입장에서는 지도부가 너무 거칠게 밀고 들어가서 화가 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단일화 요구를 너무 거칠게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공식 후보인데 너무 들러리 취급하는 거 아니냐라고 기분 나쁘다는 뭐 취지로 어제 취재하니까 얘기가 나오던데 그러다 보니까 어제 이 회의에서 당무 우선권은 우리한테 있다라는 언급까지 나왔다고 취재가 됐고요.
네.
요거는 이제 조금 전에 중앙일보 보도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여기가 한덕수의 당이냐라는 언급까지 나왔다고 해요. 또 하나 이양수 사무총장을 이게 너무 단일화하자고 하니까 장동혁 사무총장으로 바꾸는 방안까지 선대위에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네. 네. 이미 바뀐 거 아니에요?
이제 최종 결정은 이제 아직 안 내려졌고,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어제 장동혁 사무총장도 그 회의에 못 들어갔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좀 파열음이 커지고 있고요. 다만 뭐 김문수 캠프 내부에도 한덕수 대망론을 띄우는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 김문수 후보가 뭐 단일화 안 하겠다라고까지는 못할 거예요. 어쨌든 말씀드린 것처럼 기싸움이 좀 커지고 있고, 김문수 캠프에서는 시간은 우리 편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단일화 추진기구를 만들기로 했기 때문에 그 전에 얘기가 나왔었던 7일 단일화 시나리오, 그러니까 홍보물 제작 전까지 단일화가 될 수 있다라는 그 시나리오는 사실상 무산이 됐고, 그 다음 기한인 후보 등록 마감 기간, 그러니까 11일까지가 2차 시점이 될 건데, 한덕수 후보 입장에서는 이때까지 단일화를 성사시키지 못하게 되면은 국민의힘 딱지를 못 붙이고 무소속 출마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돈이 문제가 돼요. 선거 비용 400, 500억 원 정도를 해결을 해야 될 텐데 그게 쉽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한덕수 후보 측에서는 조급해지겠지만 김문수 캠프 쪽에서는 뭐 우리가 침대 축구로 드러누워 버리면은 어쩔 건데 뭐 이런 반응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돈. 시간은 김문수 편이다라고 한다면은 한덕수 후보 측에서는 여론은 또 우리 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다만 좀 그러기 때문에 빨리 하자라는 입장을 좀 보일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지 이제 한덕수 후보 측에서는 단일화 모든 방식 가능하다.
음.
한덕수 후보가 인터뷰를 한 두어 개 했습니다. 주말 사이에.
음.
거기서 다 단일화는 열려있다. 뭐든지 받겠다. 이런 식으로 한덕수 후보는 빨리 하자는 쪽인 것 같고 김문수 후보 발언들 보면은 숨 좀 돌리자.
음. 음. 음.
이런 이야기 했고요. 또 한꺼번에 원샷 경선이 1대1 단일화보다 낫다는 발언도 어제 나왔어요.
음.
이거는 뭐냐면은 다 빅텐트 만들어서 하자는 이야기니까 빨리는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뭐 김덕수, 을지문덕 이렇게 얘기했던 거랑은 조금 차이점이 좀 보이는 거고, 어제 김문수 후보가 포천의 한센인 마을 방문했었거든요.
예. 예. 네.
이것도 차별화 전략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한덕수 후보가 뭐 약자와의 동행한다고 해서 쪽방촌 갔었는데 금요일 날 실제로 그 현장에 있던 주민은 한 명도 안 만나서 구설에 올랐었거든요. 그거랑 대비해서 우리가 훨씬 더 진정성 있다, 뭐 이걸 좀 대비하기 위해 잡은 일정이라고 하고.
어제 김문수 후보는 한센인들 만나서 눈물까지 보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좀 만나왔었던 사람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기류가 변화한 배경을 좀 봐야 될 텐데 짧게 좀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 이재명 후보 선거법 파기환송 나오면서 자신감이 올랐다. 김문수 캠프 내부에 누가 해도 해볼 만한 거 아니냐 뭐라는 분위기가 생겼다고 해요.
해볼만한데 왜 한덕수 후보한테 양보해? 이제 이런 기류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렇죠. 후보도 아마 완주 욕심이 생겼을 거다라는 게 좀 내부에서 나오는 해석이고, 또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당 지도부에서 너무 점령군처럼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 반발심이 커지고 있다. 특히 권성동 원내대표가 좀 가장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반대로 후보 측에서는 비서실장으로 이번에 임명된 김재원 전 의원이 강경하게 또 부딪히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저희가 잠시 후에 김문수 후보 캠프의 전략기획본부장인 박민식 전 장관을 인터뷰할 건데요. 여러분, 사실은 김문수 후보 캠프 내의 기류가 두 가지로 좀 갈라져 있습니다.
신속 단일화를 해야 된다는 측과 아니다, 단일화 서두를 이유가 없다라는 측이 좀 갈라져 있는데 박민식 전략기획본부장은 어느 쪽이신지는 잠시 후에 <laughs> 여러분 들으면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김광일 기자가 잘 취재했어요. 좀 기류가 좀 엇갈려요.
네.
당 캠프 내에.
자강파가 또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런 좀 묘한 기류 변화가 느껴지는 주말이었습니다.
네.
김준일 평론가.
예.
예.
어떻게 된 후보인데 이렇게 뭐 쉽게 단일화를 하겠습니까? 제가 뭐 이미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예측했잖아요. 후보 일당 되면은 바뀔 거다. 기류가 바뀔 거다.
근데 저 여론조사 한번 보여주세요.
예.
리얼미터가요. 요거 말고, 요 여론조사 말고 그 단일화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한 게 있어요. 단일화에 대한 여론조사. 요거는 문화일보가 엠브레인 퍼블릭에 의뢰해서 4월 23일에 조사를 한 건데 국민의힘 지지층을 대상으로 조사했더니 한덕수 후보와 국민의힘 후보 간의 단일화가 필요하다라는 사람이 83%.
음. 음.
83%가 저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한동훈 후보를 누른 게 아니냐.
음.
지금 승리 요인 분석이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이제 원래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원래 좀 다른 법이고요. 그러니까 저게 이를테면 언제까지 단일화 하느냐 또 뭐 이렇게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 물어본 거 아니에요. 결국은 언젠가는 단일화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김문수 후보 측은 특히 이제 천천히 해도 된다.
하긴 할 건데.
지금 뭐 이제 7일까지 내일 모레까지 이제 하는 거를 처음엔 얘기가 나왔어요. 공보물 인쇄, 선관위 공보물 인쇄. 근데 그거는 이미 물 건너갔고, 그럼 이제 11일이 데드라인인데 11일이 될까요?
네.
저는 11일까지 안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11일이면 돌아오는 일요일이거든요.
예, 예.
어렵다고 보세요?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그날 넘기면은 한덕수 후보로 단일화가 이제 된다 치면 2번 국민의힘 기호 못 달고 나가는 건데.
아니 그러면은 국민의힘 지지자들 물론 단일화 압박은 하겠죠.
예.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럼 김문수 후보 안 찍을 건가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은 이거는 김문수가 유리하다. 김문수 후보도 어떻게 어떻게 천신만고 끝에 지금 된 거니까 지금 한동훈 후보한테 뭐 선대위원장 맡아달라고 했는데 한동훈 후보는 지금 뭐 생각할 시간을 달라라고 했는데 역대 마지막 경선에서 떨어진 사람은 선대위원장 같은 거 맡은 적이 없거든.
네.
그게 윤석열 홍준표 때도 그랬고, 예, 그리고 이명박 박근혜 때도 당사자가 들어간 적은 없어요.
아, 그랬어요?
다 백의종군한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래서 특히 이제 탄핵, 찬성 반대 이거를 가지고 지금 저 상황에서 뭐 이제 한동훈이 들어가는 거는 또 명분이 없기 때문에 여러모로 뭐 이런저런 이슈들이 있을 것 같고요.
아하. 예. 네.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5.18 묘지 참배 갔다가 이제 시민단체들이 못하게 하니까 저도 호남 사람입니다 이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기자들 만나서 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가 5.18 광주 사태에 대한 충격과 아픔은 광주 사람들이 가장 아팠을 것 얘기를 해서 또 광주 사태라고 얘기를 해서 또 공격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가짜 호남 사람이다 사실상. 뭐 호남 예전에
그런 비판도 나온다는 거죠.
거죠?
과거에 이제 YS 정권 때는 서울 사람이라고 공직자 때 했다가 이거가 이제 DJ 김대중 정부 때부터 갑자기 바뀐 뭐 이제 예를 들면은 뭐 해방 이후에 갑자기 독립운동한 격이다 뭐 이런 식의 이제 비판도 있고 여러모로 잡음들이 있습니다 현재.
그 이제 말실수를 했다가 또 한동훈 후보가 계속 광주 민주화운동이라고 난 쭉 말해왔었다.
예.
이번에 한번 말하다가 이제 허투루 실수가 나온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또 그런 과정.
한덕수 후보가.
한덕수 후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지금?
네, 한동훈이라고 했어요.
한동훈이요. 한시가 많아서.
경선은 끝났어요.
<laughs>
경선 끝났고 한덕수 후보.
근데 그 경선은 끝났는데 이 화학적 결합이 분명히 안 될 거예요, 사실.
예.
지금 말씀하셨지만 계엄과 탄핵의 강이 너무 넓은 거잖아요. 한동훈 후보 측에서 같이 참여를 적극적으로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지금 제가 취재했던 길이로도 그렇고 한동훈 후보 측도 그렇고 사실은 이 당에서 요구하고 있는 이를테면 안철수 후보 측이라든지 아니면 빅텐트에서 이준석이랑 같이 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이쪽에서는 계엄과 탄핵에 대한 입장을 당신들이 수정하라.
네.
반대편에서는 당신들이 수정하라고 하고 있는데 이거를 양쪽 다 그걸 수정하면 그 지지 기반이 흔들리기 때문에 수정 못할 거예요. 그래서 화학적 결합이 되게 어렵고 이게 국민의힘의 앞으로의 또 추가적인 과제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 요거 한번 말씀드리면은 그 이제 당무 우선권을 지금 후보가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양수 사무총장을 이제 김문수 후보가 해임하고 그 자리에 장동혁 의원을 보임을 했는데 이양수 사무총장은 계속 단일화 조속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상징적이다. 지금 당을 본인의 의도대로 김문수 후보가 끌고 간다라는 거고 오늘 부처님 오신 날 봉축식에 후보도 다 모이거든요.
네.
여기서 예, 한덕수, 김문수 다 만나니 여기에 또 단일화 물꼬가 트일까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나요, 오늘. 처음으로. 예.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더 풀어보도록 하고 오늘 방송에서 소개할 모든 여론조사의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소개했던 그 단일화 여론조사는 무선 ARS 방식이라는 것도 덧붙이고요. 자, 마지막은 워렌 버핏 얘기인데요. 무슨 내용입니까?
워렌 버핏이 깜짝 은퇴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죠. 짐 로저스, 조지 소로스와 함께 3대 투자가이자 포브스 기준 전 세계 5위 부자예요.
네.
올해 말에 은퇴할 거라고 주말에 주주총회에서 밝혔습니다.
왜요, 갑자기?
왜였죠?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그 이유보다는 본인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버크셔 주식은 팔 생각이 없다고 했어요.
네.
그랬기 때문에 그 은퇴 선언이랑 무관하게 어느 정도 경영에는 관여할 거라는 전망 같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경영, 그 은퇴 자체보다는 트럼프 관세 정책의 어떤 부정적인 견해를 드러냈어요.
예. 예.
무역이 무기가 돼서는 안 된다.
무역이 무기가 돼서는 안 된다. 김광일 기자한테 제가 사실 제일 궁금한 거 왜요? 라고 물어봤는데 김광일 기자가 답을 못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이유를 안 밝혔어요.
아, 그렇구나. 네.
<laughs> 그래서 미국 가서 취재를 해오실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모를 수밖에 없고 아마도 95세 나이가 좀 너무 많아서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1930년생입니다. 언제 은퇴해도 이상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요.
네.
여기까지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셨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7시 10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